안녕하세요. 유튜브 준복인행입니다. 오늘은 대전 노은동에 위치한 안스리움 가득한 노은 들꽃마을 화원에 다녀와 봤습니다. 입구에서부터 다양한 안스리움들이 정말 많아서 눈이 휘둥그레졌습니다. 안스리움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꼭 한번 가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귀가 예쁘게 포개진 안스리움 럭시랜스도 반짝반짝 올록볼록 정말 예뻤습니다. 빨래판 같은 주름이 예쁜 안스리움 베이치도 있었습니다. 안스리움 개보도에서 중앙을 막고 있는 귀가 예쁘게 솟아올라서 예뻤던 안스리움파필라미나포처샤만품도 있었습니다. 성체가 될수록 까맣고 반질반질한 입질감이 예쁜 안스리움무대한음도 있었습니다. 반듯한 펄감이 있는 인맥이 예쁜 안쓰리움 크리스탈리넌들도 있었습니다. 일반 클라리네비움보다 인맥이 굵고 많아진다는 안쓰리움킹 오브 클라리네비움도 있었습니다. 까칠하다고 하지만 안스리움계의 인내광다운 미모를 뽐내고 있었던 안스리움 리갈레도 대품으로 있었습니다. 다크하면서 시원스럽게 긴 잎이 매력적인 안스리움 워럭캐어넘도 있었습니다. 신협의 푸른빛이 돌아서 아름다웠던 안스리움 파펠라미넘 대품도 있었습니다. 동글동글 외계인을 닮아서 귀여운 안스리움 포게티도 있네요. 타원형의 잎에잎맥 중심으로 살짝 잡힌 주름이 매력적인 안쓰리움 펠티자운도 여러 개치가 있었습니다. 다크하면서 발뱉한 잎에 밝은 인맥이 매력적인 안쓰리움 베세들도 품이 다 다르더라고요. 대형 종 안쓰리 움인 레이든 리프 도있었 습니다. 안쓰리 움파 필라 베넘과 포르 틸 레가 섞인 개 체도 정말 다크 하니 예뻐 보였 습니다. 파피를 하이브리드인데, 흔하지는 않죠. 파피하고 포르틸. 포르틸레요? 네. 네. 아, 그리고. 그리고. 그리고 스위스에도, 아, 스위스에서도 안스림 낫 나... 처음에 생각 했었어요. 다른데? 오돌토돌한 입질감의 귀 모양이 정말 귀여웠던 안스림 라포아넘도 있었습니다. 여우 귀 모양 잎에 이 테두리에 프릴이 예뻤던 타우토마 필럼 윌리엄씨 바리에 같아도 대품으로 있었습니다. 하얀 무늬가 예쁜 알보몬스테라도 보이고요. 와일드한 인맥이 멋졌던 세르세스티스 미라벨리스도 있었습니다. 벨벳한 잎에 번진 듯한 인맥이 멋있는 필로덴드론 럭시랜스도 대품으로 있더라고요. 기어서 자라는 글로리어 스보다더 얄쌍한 잎에 필로덴드론 글로리어스도 있었습니다. 글로리어스는 기어서 자라지 않고 스테봉을 타고 오른다고 합니다. 반질반질 광택이 돋는 이틀간에 하트 모양이 비사랑스러운 힐러인드롬 파스타잔도 있었습니다. 알로카시아 무늬 프라이덱도 신협이 정말 무늬천재로 나왔더라고요. 늘어지는 구멍이 예쁜 몬스테라에스쿠레토도 대풍으로 있었습니다. 길쭉한 잎에 주름이 예쁜 플레덴드론 샤로니에도 보이고요. 산반에 초록색 무늬가 예뻤던 플레덴드론 호세 부오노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직접 시들링한 안스리움 개체들도 키우고 계시더라고요. 반반의 무늬가 예쁜 몬스테라 무니아단송이도 보이고요. 여리여리한 구멍잎이 예쁜 몬스테라 오블리카와 페루도 여러 개체가 있었습니다. 안쓰리음 구경과 사장님의 친절한 설명을 들으니 시간 가는 줄 모르겠더라고요. 다양한 식물들로 눈호광되는 즐거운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감사합니다. 유튜브 중복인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